하, 그 비굴한 게 그거야. 내가 약하니까, 내가 을이니까. 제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비굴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강해져야 돼. 절대로 을이, 을이 되면 안 돼. 갑이 돼야 돼. 저는 그걸 많이 느껴요. 철이 늦게 들어가지고 많이, 지금 느끼고 있어요. 아, 이뻐서. 아. 아우. 저는 입이 작아, 작은데, 아, 근데 김치가 차니까 이빨 시네. 아우. 하여튼 여러분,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듯이 비겁한 삶을 살기 싫으면 강해지세요. 뭐 싸움 잘해서 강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 항상 위에 있으라고 그걸 노력을 해요. 나도 그렇게 못했는데 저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. 우리 서로 비굴한 삶 살지 말자고. 진짜요. 창피하야, 창피하다고 지금. 하... 입금 나온 거 보여? 하... 추워요 지금 여기. <laughs> 아니, 불도 꺼진 게 춥구나. 에어쇼 한번 해야지. 에어쇼. 에어쇼. 오우. 우호. 이렇게 하면 불이 살아나. 어. 나 등산하기 새 건데 이거 씨 녹는 거 아니야 또 이거? 어. 에어쇼 보이자 이거. 야, 이게 제가 산에서 캐온 거야 이거. 소나무 이거. 이거 살아나잖아 불이. 아이, 그 막걸리 뜨거워졌네 씨. 아휴. 아.
야, 근데 이게 유튜브 찍으면서 이게 혼자 술 먹는 게, 말하면서 먹는 게 힘든 거네. 이게 사차원들이 하는 거야, 이거는. <laughs> 내가 유튜브 보고 사람들 보면 사천, 오천원들이 하는 거야, 이거. 아이고, 좋네. 달도 보이네, 씨. 에휴, 달도 보여, 달도. 어우, 춥네, 이제 추워져. 밥 먹었어. 콧물 나. 어, 제 양털 남방을 입었는데 춥네, 약간. 어, 불이 꺼져니까. 아, 근데 이게 송이버섯 맛있어요. 맛있어. 내가 또 월요일이네. 에이. 근데 유튜브 찍는 거 보면은 내가 아까 사천 원, 오천 원 얘기했죠. 근데 혼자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, 아, 뭐라 얘기해야 돼 이거. 혼자 이렇게 즐기는 사람들이만이 찍을 수 있는 영역 같아. 이게 어떤 미친놈이 이렇게 술 먹으면서 혼자 얘기하냐고, 카메라 보면서. 내가 그렇게 나쁘게 볼 건 아니고, 아, 또 그들만의 세상이 있으니까. 근데 저도 뭐 사차원 얘기 많이 들었죠. 뭐 또라이도, 얘 또라이 얘기도 많이 들어봤고. 근데 그래서 저는 정서에 살아왔어. 돈도 열심히 벌려 노력했고, 물론 가족을 사랑하니까 우리 가족도 같이 가려고 노력을 했고, 어긋나지 않았어. 근데 그들만의 세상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해보면 알 거야, 이게. 이게 왜 이 짓을 하는지 해보면 알 거야.
근데 이거 왜 하냐고 이거. <laughs> 이거 왜 하냐고 이거. 근데 우리만의 세상이 있으니까 또 이것도 하는 거야. 근데 막상 해보면은 이 과정도 재밌어. 어떻게 카메라를 조정하고, 어떤 세트를 만들고, 어떻게 불을 만들고, 어떻게 마-, 맛있게 먹고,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가고, 우리만의 이렇게 나만의 이렇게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보면 재밌어. 근데 저는 그거예요. 인생은 도전도 안 해보고 안 돼 하면 그런 인간들은 아니야. 저는 이래나 저래나 개빡 쪼빡 나든 간에 해보고 답을 내리는 거야. 안 되면 말고 기면 기고 그거야. 나는. 여자도 아 이거 뭔가 펩시콜라 여자 몸매 생각이 나네 갑자기. 이렇게 안 만드나 이거는? 근데 여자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 대시도 해보고 안 되면 말고 그런 식으로 가야지. 처음부터 안 해 마라 그러면은 답이 없어. 아, 저는 그거야. 도전해보라 이거야 인생은. 아휴, 대단한 간에 도전해보고 인생 뭐 있냐고 솔직히. 안 되면 말고 되면 되고 그렇게 가는 거야. 인생 뭐 있어. 뭐 다 탔나 이거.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 하, 이 밭에, 밭에 앉아가지고 술 한잔 먹으면서 이 잘 봐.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혼자 얘기하면서 이렇게 술 한잔 먹고 누가 봐봐. 저 새끼 또라이 새끼 뭐하냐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 아무